아니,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할 말이 좀 있어서 그래. 그게 혹시 나 여기 사는 거 불편하면 네가 좀 참아라. 너 뉴스 봤지? 나 요즘 소송 중인 거. 그래서 상황이 좀 안 좋아. 그래서 방을 못 빼. 아니, 다음 세입자 들어올 때까지 보증금도 못 돌려받고, 그럼 또 복비에 이사비에 여차하면 손해배상 청구까지. 뭐? 와! 야, 이거 희한하게 나가란 말보다 더 기분 나쁘네? 야, 됐다 됐어. 맨날 이렇게 싸우는데 내가 나가고 만다 그냥. 그래, 진짜다. 왜? 어차피 빚이 삼십칠억인데 거기서 몇천 더 붙는 게 뭐. 어. 사실 백억인데 그것도 집차 주식 다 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남은 게 삼십칠억이야. 그래서 그 소중한 병원도 내놨는데 그건 또 사고가 난 자리라고 사- 쉽게 나가질 않아서. 뭐냐? 사람이 겁나 슬픈 얘기하는데?